안녕하세요. 예, 오늘도 영상 올립니다. 오늘은 유월 사일입니다. 보유자산이 구억에서 지금 뭐, 어, 팔억 육천으로 사천만 원이 휙 줄었습니다. 이오스가 많이 하락해서 그런 것 같아요. 나머지는 별로 뭐 이루어진 게 없습니다. 출금도 삼십만 원 오늘자 진행 중이고요. 거래 내역은 이오스 말고는 이루어진 게 거의 없습니다. 네, 어저께 출금한 이후로 걸어놓은 이오스가 계속 사지면서 팔천육백오십 원까지 갔다 왔군요. 지금도 거의 그 수준인 것 같습니다. 지금 비트코인은 뭐 아직 그냥 버티는 것 같은데 프리미엄이 좀 있더라고요. 이오스 좀 많이 떨어지고 나머지 메인 코인들은 좀 하락을 하고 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기회는 있다 싶어서 캐리, 예, 캐리가 캐리하네요. 뭐 메인 프레임 어쩌고 뭐 이런 거, 또 그놈의 프로토콜 토큰 프로토콜, 티티씨 프로토콜, 컨텐츠 프로토콜, 캐리 프로토콜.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또 뭔지 쇼를 하고 있고요. 아, 그나마 다행인 건 코스모스가 아, 칠천 원에 물렸던 코스모스 두 달간 고생했던 게 어, 팔천오백 원까지 이렇게 가져옵니까? 분위기 좋네요. 여기서 위로를 삼아야겠습니다. 연말까지 봤는데 더 가려나? 더 가면 좋겠네요. 비트코인 현재 지금 천사십만 원인데요. 이렇게 된 게 살짝 하락하다 다시 올라가냐? 어제도 뭐 회복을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밤 사이에 조금 떨어졌던 것 같은데. 지금 안타까운 게 지금 프리미엄이 삼 퍼센트예요. 예, 이제 앞으로는 좀 더 오를 일만 남았다고 생각을 하는 건지 막 사제낍니다. 이게 환율 때문인지 아니면 사람들이 포모가 온 건지 이런 상황입니다. 조금 아쉽네요. 더, 더, 여기서 더 오르면 이제 또 문제 돼요. 또, 또 윗분들 난리 나요. 또, 아, 이게 또 미친 장이네, 도박이네, 뭐 또 이딴 소리 나오니까 프리미엄이 조금 잘 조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어저께 밤에, 예, 비트코인이 조금씩 하락을 하다가 다시 조금 올라서, 어, 회복을 좀 하는 것 같습니다. 뭐, 이 느낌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어제 그냥 시카고 상품거래소 씨엠이에서 이제 그 미결제 잔고가, 즉 공매수를 쳤잖아요. 지난주에 기관들이 예, 쇼, 쇼시 하나도 없이 그 잔고가 미결제된 게 최고치였다고 해요. 예, 그래서 지금 오월 삼십일일 날이 이제 거래 마지막 날이고 유월 삼일 날 월요일 날 현재 시간, 즉 어저께 밤이죠.
어, 늦어도 이제 화요일날 새벽에는 선물 계약 정산이 이루어질 것이다. 즉 공매도에서 쳐 올렸으니까, 샀으니까 그걸 이제 팔아야 되는데, 비트코인을 쳐 올린 다음에 팔아야 자기들이 이제 이익이 날 텐데, 아마 이번에는 그냥 그 올릴 여력이 없는 건지 그냥 그 자리에서 정리를 한 건지, 아니면 그 전날 그 전전날 조금씩 녹여가면서 어, 정리했는지, 음, 기관들이 올리, 올려서 하는 것을 선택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그냥 그 자리에서 하락을 하면서 어저께 팔천삼백까지 갔다 왔던 것 같아요. 정리를 하니까, 선물들이, 기관들이 정리를 하니까. 그래가지고 이제 아마 그걸 찍고 다시 살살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 또 사람들이 새로운 희망을 보고, 한 주의 희망을 보고 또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어쨌든 기관들이 무조건 공매수만 했다고 해서 어, 쳐 올려가지고 어, 정리한다. 예, 그런 생각은 안 하는 게 좋겠습니다. 뭐 기대는 할 수 있겠죠, 최소한. 그렇지만 확신은 아니니까. 트론 뭐 말 많았죠. 뭐 내가 해냈어, 뭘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결국은 그게 이제 뭐 워렌버핏과 점심 식사라는 겁니다. 이게 지금 황당한 게, 버핏하고 밥 먹는 데가 한 끼에 오십사억 원을 주고 지금 먹는 거예요. 근데 가뜩이나 버핏은 이제 블록체인이나 비트코인에 막 굉장히 안, 비관론적인 사람이잖아요. 뭐 이건 쥐약이고 사기고 막 이러잖아요. 근데 이 양반한테 가서 이제 먹는다는 거죠. 지난해에는 뭐 삼십구억 밥 한 끼 먹는데, 뭐 재작년에는 사십이억 이래가지고 저는 이걸 왜 하나 싶었는데, 과연 이 돈을 들여서, 생각이 그러잖아요. 내가 오십억을 들여서 밥을 먹었으면 뭔가 오십억을 벌 수 있는 뭔가를 얻을 수 있나? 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그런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. 뭐 예를 들어 이런 거잖아요. 그 무슨 뭐 미국에서 유일한, 미국에만 존재하는 무슨 뭐 햄버거집, 커피숍, 뭐 서울 명동이나 강남에 일 호 좀 생긴다 그러면 막 열 시간, 스무 시간씩 줄 서가지고 사람들 먹잖아요. 전 그거 왜 그러나 싶었어요. 진짜 진심으로. 아니 왜 저러지? 저럴 필요가 있나 싶었는데 그 양반들도 알아요, 보니까. 그러니까 인싸놀이를 하고 싶은 거야. 스무 시간 줄 서서 먹은 다음에 나중에 어디 가서 이빨 털고 싶은 거지. 아, 내가 일 호점만 나왔을 때 말이야. 어, 가서 줄을 스무 시간 섰는데 사람들이 막 백 미터를 줄을 서고 말이야. 먹었는데 하, 맛이 기가 어쩌, 기가 막히고 어쩌고 이렇게 이빨 털기 위해서, 즉 허세, 인싸놀이를 하고 싶은 거예요. 전 저스틴 선이 두 가지라고 봐요. 하나는 인싸놀이 하고 싶어서, 즉 버핏과 먹고 싶, 먹으면서 나중에 어디 가서 아, 내가 버핏하고 뭘 먹었자 이러면서 자기 자신을 과시하고 싶은 거죠. 일반인들은 이제 뭐 그냥 미국에서 뭐 유일한 햄버거집 와서 이제 줄 서가지고 먹는 게 그게 인싸놀이겠지만, 돈 많은 인간들은, 돈 몇십억이 우스운 사람들은 그런 걸로 인싸, 인싸놀이를 하는 거죠.
하나가 그거고, 그게 아니라고 하면 요 밑에 나왔는데 워렌 버핏이 블록체인에 대해서 비트코인에 대해서 회의적이니까 저스틴 선이 가가지고 얘기를 해보겠다는 거예요. 그거 아니에요, 버핏 형님 뭐 이러면서 이제 음 비트코인은 어떻고 저쩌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죠. 뭐 트론을 얘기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기에 나온 건 그 워렌 버핏이 예를 들어서 뭐 구글의 뭐 회사라든가 아니면 아마존, 애플 이런 거 못 알아보고 당신도 실패하지 않았냐, 놓치지 않았냐, 블록체인이나 비트코인이 이런 것이다라고 이렇게 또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정말로 진심으로다가 어떤 블록체인이나 어떤 비트코인의 미래를 위해서 얘기를 하고 설득을 하기 위해서 어, 하는 건지도 모르죠. 음, 그럴 가능성도 있다고는 봅니다. 그래서 어느 쪽이든 간에 뭐 자기 돈을 내가지고 한다고 하니까. 근데 별명이 저스틴 선 별명이 아가리 선이더라고요. 하도 터니까. 일단 잘 될지 어떨지 모르겠어요. 저랑 밥 먹으면은 참고로 오만, 오십사억이 아니라 오만 사천 원만 내면 됩니다. 예, 쿠쿠값만 내면 돼요. 어쨌든 뭐, 뭐 대단한 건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오십억을 한 방에 낼 수 있으니까. 약간 다른 얘기인데요. 어, 중남미에서 비트코인이 안전자산이라고 합니다. 예, 브라질의 일거래액이 이조. 아, 이건 좀 오버 같은데, 일거래액이 이조는 아닌 것 같고, 자전거래가 있으니까, 예, 뭐, 그건 아닌 것 같은데, 어쨌든 중남미 같은 경우에는 브라질, 아르헨티나, 뭐, 베네수엘라 이쪽은 자그러나면 돈값, 자기네들 화폐 가치가 올라 있으니까. 베네수엘라 제가 어떤 분한테 들었는데요. 식당에서 밥 먹을 때 미리 선불을 낸대요, 무조건. 왜냐면, 들어갈 때 사천 원인데 밥 먹고 나오면 오천 원이라는 거예요. 이거 뭐 사람이 살 수가 없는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안전자산의 그 개념으로다가 돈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용을 한다고 해요. 뭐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. 정말로 자, 자국의 가치, 자국의 화폐 가치가 떨어지니까요. 근데 또 어떤 자산을 보게 되면은, 어떤 기사 보게 되면 부자 나라일수록 더 아, 암호화폐에 더 관심을 많이 갖는다라고도 해요. 뭐 왜 안 나와 또? 뭐요? 이씨, 뭐야? 냉겨, 에이. 멕시코에서 어, 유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해가지고 멕시코에서도 이제 암호화폐 거래소가 하나씩 생긴다고 합니다. 지금 멕시코 난리죠. 지금 관세 미국이 날려가지고 지금 뭐 그것 때문에 난리인데, 요런 분위기 타가지고 멕시코에서도 어, 거래소가 생긴다고 해요. 각 나라별로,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나라별로 거래소가 생긴다게 되면 몇 개씩만 생겨도 사람들의 참여는 뭐 어마어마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
이거 안 나오냐? 어, 나온다. 부자 나라일수록 crypto 자산에 관심 많다. 한국은 삼 위. 부자라는 게 이런 거죠. 가난한 나라는 자기네 화폐 가치가, 가난한 나라라기보다도 이제 자국의 화폐 가치가 박살난 그런 나라일수록 안전자산 때문에 암호화폐를 사는 경우도 있는데, 부자 나라일수록, 부자 나라는 그런 것들을 캐치를 해서, 즉 국제 정세를 캐치를 해서 돈을 굴리는 방법, 돈의 흐름을, 어, 그런 아는 방법을 체득한 사람들이 돈을 굴린다는 거죠. 그래서 부자는 점점 더 부자가 된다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한국, 뭐 미국, 일본인데 전체 트래픽은 여기 이제 솔직히 봇들도 막 왔다 갔다 하니까 좀 그런데, 하여튼 일 위는 미국, 그런 걸 감안한다 보다 본다. 아유, 이오스, 이오스 계속 떨어지나 보다. 아유, 씨. 미국이 이제 뭐 일 위, 일본이 이 위, 한국이 삼 위, 뭐 그렇다는 것 같습니다. 뭐 봇들도 많고 하니까 이게 뭐 정확한 건 아니겠지만, 뭐 인구 대비로 보게 되면 뭐 일 위가 뭐 이제 뭐 싱가포르, 한국은 이 위, 뭐 스위스 이런 식으로 된다 하네요. 음. 뭐 저거는 뭐 암호화폐에 접근하는 그 나라들이 뭐 후진국이면 후진국일수록, 뭐 선진국이면 뭐 선진국일수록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이렇게 자꾸 사지냐 불안하게. 비트코인을 산 사람들은 아무래도 옹호를 계속 하게 되죠. 뭐 뻔한 얘기입니다. 뭐 억만장자면 얼마야? 백만장자도 아니고 억만장자면 돈이 얼마나 많은 건지. 하여튼 이 사람은 이제 비트코인 팔천 달러가 최저가니까 나중에 못한 건 매수한 거, 나중에 매수 못한 거 후회할 걸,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하는 사람입니다. 뭐 뻔한 거죠. 뭐 모건 크릭 창업자. 월가가 너무 비트코인을 과소평가하고 있어. 그런 거 아닐걸? 니들 지금 놓치고 있는 걸걸? 뭐 이런 식으로 음, 돈 많은 사람들이나 좀 유명한 사람들도 얘기를 하는 것 같고, 반대로 꼭 뭐 이제 안 좋게 얘기하는 사람도 물론 많아요. 예, 우버 투자자 초반에 했던 사람이죠. 이 사람은 이제 비트코인은 영 달러까지 갈 수 있어. 이거 사기일 수가 있어. 조심해야 된다. 그러면서 비트코인의 지속 가능성에 의문이 든다라고 말하면서 잃어도 상관이 없는 순자산의 일에서 오 퍼센트만 비트코인에 투자해야 된다. 아니, 세상에 돈 많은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, 몇십억 몇백억이 얼마나 많은데 일에서 오 퍼센트만 투자라는 거예요. 그런 사람이 투자해서 뭐 비트코인 벌써 몇 억은 가겠네요. 이 사람은 경고를 하는 거야. 투자를 하라는 거야. 뭐야 이거. 그런 뭐 미국, 뭐 중동, 아랍 부자들, 뭐 중국 부자들만 다 일에서 오 퍼센트만 투자해도 비트코인은 억대는 그냥 가겠네요. 이 사람은 뭐 희한해 말하는 게.
예, 좀 아쉬운 상황인 거죠. 어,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집행부 책임자, 비트코인은 테러리스트의 놀이터. 그러니까 테러리스트들이 놀이터로 사용하기도 하죠, 물론. 근데 칼로 사람 찌르면 칼은 살인자들의 놀이도구 뭐 이런다고 하는 건데, 그 참 식견이 안타까운 거예요. 이런 사람이 어떻게 증권거래위원회야. 근데 뭐 머리가 나쁘지는 않을 것 같고, 아무래도 이제 좀 공무원이다 보니까 그런 식의 그 가치관을 유지를 해야겠죠. 안타깝습니다. 비트코인의 실제 사용은 일 점 삼 퍼센트에 불과. 아무래도 좀 그렇죠. 아직까지는 좀 그렇게 거래소, 거래라던가 아니면 거래 시간이라던가 아니면 수수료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니까 좀 더 그것을 커버할 수 있는 그 앱이 나와야 되는 것이고요. 애플리케이션이 나와야 되는 것이고, 여전히 전 화폐보다는 투자 가치, 즉 투자 자산, 예, 디지털 금 이쪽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나중에 보관해서 물려줄 수 있는 뭐 그런 식의 느낌도 좋겠죠. 이오스가 계속 지금 뭐 말한 중에 계속 사지고 있어서 불안한데, 큰 폭 하락에도 전망은 강세, 뭐 어쩌고 다음 달 주 변곡점 십 달러 예상 어쩌고 떠드는데, 뭐 그동안 뭐 나온 호재 때문에 단기간에 실망 매물은 있어도 자, 계속 가지고 있으면, 어, 장기적으로는 좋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. 헥트닷컴은 이오스 전망은 압도적으로 강세다. 그리고 트레이더들은 다음번 주요 변곡점을 십 달러로 겨냥하고 있다. 헥트닷컴, 헥트? 처음 들어, 잠깐만. 헥트? 어, 전 헥트라는 걸 모르는데 왜 이렇게 헥트라는 단어가 나, 낯익지? 헥트가 뭐 있나? 연예인인가요? 그래서 왜 뭐지 이렇게, 왜 이렇게 기억이 들어본 것 같지? 어쨌든 헥트닷컴은 잘 모릅니다. 크레이그 라이트, 내가 사토시 아니면 징역 이십 년. 제가 봤을 때 이 인간은 리플리 증후군이에요. 본인이 사토시라고 본인이 본인 스스로를 세뇌시켜버린 거지. 예. 원시, 뭐 더 얘기할 가치도 없고 그렇습니다. 이상입니다. 지금 뭐 계속 사지냐 왜? 에스브이는 이렇고 뭐 캐리가 캐리 하는데요. 뭐 떨어지다 보면 언젠가 또 상승을 하겠죠. 네, 그런 마음으로 기다려 봐야겠습니다. 뭐 아쉬운 건 아쉬운 거고, 또 뭐 코스모스는 오르니까 거기서 또 위안을 삼는 거고 그런 거겠죠. 일단 비트코인이 현재 지금 기관들에서 조금 벗어나 가지고 개미들로 인해 가지고 조금씩 상승을 하면서 어떤 전반적인 분산된 그런 좋은 쪽의 느낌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. 또 상승을 기대해 봐야죠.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요. 예, 돈 많이, 많이 버십시오. 감사합니다.